네, 그럼 이제 이주 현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주가 전 지구적으로 발생한다고 그러는데 정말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주에서 중요한 문제는 사실 이주자에 대한 기대, 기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의 또 다른 측면은 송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주의 현황, 이주자의 기여에 대한 기대, 그리고 송금 문제를 같이 짧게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주자 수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억 팔천만 명 정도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오천만 명이니까 딱 잡아도 우리나라 인구의 다섯 배가 넘네요. 총 인구 대비 비율은 삼 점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세계, 세계 총 인구의 삼 점 육 퍼센트, 우리나라는 이제 삼 퍼센트, 삼 퍼센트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여성 이주자 비율이 전체 이주자의 사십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어, 과반을 넘지는 못하지만 과반에 근접해 있습니다. 저건 이주의 성격에 따라서 이제 과반이 넘는 여성들이 많이 나타나는 이주 형태도 있기는 합니다. 십구 세 이하 이주자의 비율이 십사 점 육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의 이주자 비율이 십이 점 이 퍼센트. 결국은, 어, 노동 연령대의 이주가, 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환경 난민, 어, 이거를 난민이라는 규정을 확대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문제인데요. 어, 삼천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 거라라는 이제 경고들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노동 이주자는, 어, 일억 육천구백만 명 정도 되고요. 유학생이, 어, 이천 년에 이백만 명이었, 이천, 이백만 명이었다가 이천십구 년이 되면 십 년 정도, 어, 이십 년이군요. 이십 년 사이에 육백만 명으로 세 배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어, 이주는 그 우리는 그냥 흔히 아, 이주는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이동하는 거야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주 과정은 생각보다 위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주 과정의 사망자가 이천십삼 년부터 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 한 십오만 년 사이에 사만 명 이상 발생했다고 그러고요. 그 과정에서 인신매매, human trafficking이 어, 약 사천만 명 정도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크고 작은 환경재해 이런 데에서도 아동들이 실종되는 경우들이 발견이 되기도 합니다. 어, 애석하게도 그런 경우는 이제 저런, 어, human trafficking 인신매매가 되는 것으로 어, 되게 파악하고 있고요. 그래서 인신매매는 이주 문제와 전혀 별건의 성격을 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주제이다시피 새로 분석되기도 합니다. 어, 여기에서는 그래서 인신매매를 따로 시간을 내서 다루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이주의 증가인데 천구백육십 년에 보통 이제 그 월드뱅크 자료가 천구백육십 년을 기점으로 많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국가가 이제 나름 이백 개 가까이 형성되고 그 이후에 종합된 자료들이라서 아마 그런 것 같은데요. 천구백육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어, 삼 점 구 배, 약 사 배 정도 증가했고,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 년 사이에 일 점 팔 배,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이 점 육 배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십 년, 이십 년 상간에 두 배 정도씩 늘어나와, 늘, 늘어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총 인구 대비 이주자 비율인데요. 어, 지역별로 나누어 봤습니다. 저 지역이 유엔의 인구 통계에서 제공하는 지역 구분과 어, 월드뱅크에서 제공하는 지역 구분이 조금 다릅니다. 어, 유엔 같은 경우는 흔히 우리가 많이 사용했던 아시아, 유럽, 뭐 남미, 북미 이런 식의 개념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월드뱅크 같은 경우는 동아태 지역, 남아시아, 북미, 남미, 중동 아프리카, 그 다음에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유럽, 중앙아시아 이렇게 좀 다르게 해서 대칭적으로 자료 비교하기가 어, 용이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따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계적으로 이천십오 년에 이미 삼 점 삼 퍼센트, 어, 이천십구 년, 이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 년, 이십 년 상간에 한 백십육 퍼센트, 일 점 일육 배 정도 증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동아태 지역 같은 경우는 일 점 일 배, 그러니까 결국은 어, 총 인구 대비 이주자 비율은 음, 성장은 일 점 칠 배 성장했지만 여전히 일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다. 남아시아는 인구 유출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어, 총 인구 대비 어, 이주자의 비율은 감소한 상태이고요. 그 다음 북미 같은 경우는 뭐 한 일 점 오 배 정도 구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에 증가해서 총 인구의 십오 점 이 퍼센트가 이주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동 북아프리카도 이주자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사하라부터는 유럽으로 넘어가기 위한 다른 이주자들이 결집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로지로서 어, 다양한 국적의 이주자들이 모이는 그런 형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 구십, 천구백구십 년에 이미 칠 점 이 퍼센트였고요. 어, 이천십오 년에는 구 점 사 퍼센트, 일 점 세 배, 일 점 삼 배 정도 어, 증가했습니다. 중앙 유럽, 유럽 중앙아시아 지역도 전체 인구의 구 점 오 퍼센트가 이주자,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라고 하고요. 어, 일 점 삼 배, 일 점 사 배 정도 어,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보면 음, 크게 이야기했을 때 이주민의 비율이 증가하는 곳은 어, 비율로 보면 많은 곳은 북미, 그리고 중동, 북아프리카, 그리고 유럽 중앙아시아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인구가 늘어나는 추세, 증가세가 크게 나타나는 곳은 동아태 지역, 이제 신규 도착지로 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주민이, 이주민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아태 지역은 아직은 총 인구 대비 이주자 비율이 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증가 속도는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주자 인구로 보면 음, 봅시다. 인터내셔널 스톡인데 아프리카 같은 경우 이건 유엔 지표입니다. 유엔 지표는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아프리카, 아시아, 유럽, 남미, 북미, 오세아니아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체적으로 보면 전체 인구로 아프리카가 이 퍼센트, 아시아가 일 점 팔 퍼센트 그렇게 잡아도 아시아 인구 중에 이주민의 비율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으로 나오네요. 유럽이 십일 퍼센트, 중앙아시아가 빠져나온 유럽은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북미가 십육 퍼센트, 오세아니아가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잡힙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대부터 이십 퍼센트대까지 다양하게 이주자를 뿜고 있다, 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주자는 그럼 어떤 기여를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도 다양한 논의가 많습니다. 특히 아이오엠 같은 경우는 이주 노동이 어, 이주자를 유출하는 국가에 미치는 경제적인 영향, 그 다음에 이주자가 유입된 노동시장에서 받아들이는 어, 국가에서의 기여, 이런 것에 대한 연구가 정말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이주자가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이주자의 이주의 편의성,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 그리고 이주자의 송금 비용을 줄여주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제 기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평가할 때 이천십오 년에 총 지디피의 구 점 사 퍼센트를 이주자들이 담당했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고요. 이천십육 년 영국에서 일하고 있는 의사의 삼십삼 퍼센트, 삼분의 일이 외국 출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흔히 그냥 하는 이야기로 간호사와 의사가 영국의 이주 뒷문이다. 영국이 아무리 빗장을 걸고 이주를 막아도 어, 두 직종은 받는다. 이래서 이제 이주의 뒷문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 저런 저, 그러니까 저기는 어, 일반적으로 의사가 많은 돈을 지피, 지피, 저기, 어, 국가 보건 시스템 하에서 일하기 때문에, 의료 시스템 하에서 일하기 때문에 임금이 상대적으로 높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자국에서도 의사가 많이 배출되지 않는 상황인 듯합니다. 그래서 수요보다는 어, 공급이 딸리는, 이제 그래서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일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송금을 보면 이천이십 년에 어, 오천사백억 달러 수준에 이른다라고 합니다.
이주자의 송금인데, 이주자의 송금은 다양한데 좀 이따 이제 다시 의미를 언급하기로 하겠습니다만은, 천구백칠십 년의 송금을, 송금 총액과 이천이십 년의 송금 총액을 따지면 삼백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십구억 달러에 불과했는데 천구백칠십 년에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송금액을 말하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에 어, 육천오백십억 달러군요. 그러니까 육천오백억 달러 정도가 송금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통 최근 들어서도 이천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세 배, 이천십일 년부터 이십 년까지 일 점 사 배. 그러니까 결국은 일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를 십 년마다 증가할 정도로 급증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어, 정말 두드러지게 증가한 건 칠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팔십 년 사이에 십오 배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저 때부터 이제 이주가 정말 활성화되고 그리고 송금액도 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송금액으로만 봤을 때 세계 탑 텐 이렇게 보면 인도, 멕시코, 필리핀, 이집트, 파키스탄, 프랑스, 방글라데시, 중국, 독일, 나이지리아 뭐 정도를 꼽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돈으로 따지면 인도가 연간 팔백삼십일억이고요. 어, 십 위권에 들어있는 나이지리아가 백칠십이억, 베트남이 백칠십이억, 우크라이나가 백오십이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백억 가까운, 그리고 많은 경우에는 팔백억까지 연간 송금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저건 총액이기 때문에 예, 인구로 나누거나 그러면 이제 좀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지디피 대비 송금 비율을 주로 많이 참조를 하게 됩니다. 아, 통가 같은 경우는 지디피의 삼십구 퍼센트가 이주자의 송금에서 야기가 됩니다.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이 뭐 이십오, 삼십 퍼센트, 사모아, 레소토, 저건 최근에 비교적 이제 이주가 활성화되면서 비중이 노-, 높아지고 있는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적게는 물론 이 퍼센트, 삼 퍼센트도 있지만, 음, 탑 텐, 탑 피프틴, 탑 열다섯 개 국가 이렇게 가면 보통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에서 심할 땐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의 총생산의 삼분의 일 혹은 거기에 근접하는 부분이 이주자 송금으로 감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경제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개도국의 송금은 가족에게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외부적인 요인의 영향을 훨씬 덜 받습니다. 저기를 보면 외국인 직접 투자, 송금, 그다음에 사적으로 응모된 거, 오디에이 이런 금액들, 이제 지표들을 보여줍니다. 경제 위기가 있을 때 어, 사적으로 투자받는 돈이나, 어, 그 해외 투자, 직접 투자 같은 경우는 저렇게 그래프가 급락을 하게 됩니다. 저 와중에도 송금 그래프가 약간 밑으로 떨어지기는 해요. 송금액이 약간 줄기는 합니다. 이주자도 급하게 써야 될 돈을 좀 더 남겨놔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전반적으로 보면 송금은 안정적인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송금은 개도국 경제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송금에 대해서는 개발을 위한 경화수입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삼 세계의 불안정한 오디에이보다 송금을 통해서 어, 경제 발전을 위한 경화를 확보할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어, 국내 경제 불안정에 대한 완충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 이주의 경우에 여성이 가계소득을 담당함으로써 전통적인 여성의 역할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물론 부작용도 있습니다. 사실은 부작용도 적지 않게 나타납니다. 어, 왜 이주해서 노동을 하느냐? 중앙아시아 같은 경우에 결혼 비용 마련, 주거 비용 마련, 이, 이, 이 대표적인 대답 중에 하나입니다. 결혼하는데 돈이 많이 드니까 그 결혼을 하려고 이주노동 일, 이 년을 해서 와서 결혼하고 집을 사는 겁니다. 그럼 그 돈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결혼식에 필요한 다양한 것들에게 들어갑니다. 근데 그 산업이 그러면 국제적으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해요. 그럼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달하는 돈이 다른 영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국가 전체로 보면 경제 구조가 왜곡되는, 국가가 전체적인 산업 경쟁력을 유지하는데 어, 긍정적이지 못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풀어야 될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송금에 큰 기대를 하게 되기 때문에 송금을 원활하기 위한 조치들도 해야 된다. 이런 노력들도 나옵니다. 송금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노력, 그 다음에 경제구조 개선 발전을 위해서 송금을 어떻게 하면 산업자본화할 수 있느냐, 이런 정책적인 가능성에 대한 어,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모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지적되고 있습니다.